왜 이렇게 예뻐? 네. <laughs> 자, 귀 뒤로 머리를 넘기면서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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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친구분 보시면서 나 이뻐? 뭐 해보세요. 나 이뻐? 겁나 이뻐, 겁나 이뻐. <laughs> 너무 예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샴푸를 했어요. 머리를 감았어요. 그 다음 뭐 하세요? 목욕하는데 그 순서. 전체적인 목욕에서 순서. 머리 감고 그 다음 우리 학생들 뭐예요? 저는 세수를 해요.
세수.
아, 우리 장로님도 세수하세요? 세수. 네, 그럼 세수를요. 이제 네 번, 네 번씩 8번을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네, 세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요. 아우, 세수를 하니까 내 얼굴이 너무 예쁘고 기분이 좋아. 웃음이 나오잖아요. 그럼 배를 두들기면서 웃으시는 거예요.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그렇죠. 입도 크게 벌리시고 목소리도 배에서 나오는 소리로 크게. 그죠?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머리 감았어요. 세수했어요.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우리 학생님, 저는 목을 닦아요. 우리 학생님들도 목 닦으세요? 네. 순서는 뭐 그냥 지 맘대로예요. 네. 자, 목을 닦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엔요. 목덜미도 닦아줘야 돼. 그죠? 양쪽 닦았으니까 목덜미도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너무 기분 좋아. 목을 닦았더니 또 기분 좋네. 자, 웃습니다. 시작. 네. 자, 머리 감았고요. 세수했고요. 목덜미 닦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할까요? 뭐 하시고 싶으세요? 등! 그렇지. 어우, 눈치가 급다니셔. <laughs> 네, 자, 등을 닦습니다. 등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등을 닦았더니 너무 시원해. 자, 웃습니다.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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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 너무 잘하셨어요. 네, 이제 갑자기 또 샤워를 하면 또 우리 몸이 또 놀랄래나? 이제 한번 두드리기 체조를 한번 해볼게요. 머리 한번. 자, 두들겨 주시고, 자, 어깨도 두들겨 주시고, 아이고 시원하다. 팔도 두들겨 주시고,
전화기 좀, 박 목사님 전화 좀 해주세요.
자, 겨드랑이도 두들겨 주시고,
네. 아이씨.
자, 배도 두들겨 주시고, 허리로 등을 펴주시고 두들겨 먼저도요. 시원해요. 그죠? 시원하죠? 지금 우리 학생님들 이렇게 외투를 잔뜩 입으셨으니까 두들기는 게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배우시고 집에 가서도 하세요. 이 두들기기 체조는요, 언제 어디서든지 해도 좋아요. 운동하기 전에, 운동 후에 네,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clears throat> 이 음악을 갖고요. 진또배기라는 노래 혹시 아세요? 진또배기 이찬원이가 불러가지고 히트친 노래가 있는데 트로트. 네, 그 음악에 맞춰서 우리 샤워 체조를 할 거예요. 아, 근데 여기서 질문이 나와야 되는데 질문이 안 나오시네. 우리 샤워를 했어요. 비누칠 했잖아. 등에 비누칠도 하고.
여보세요?
그 다음 뭐가 빠졌어. 뭐가 빠졌을까요? 샤워. 그러니까 샤워하는데 비누칠을 다 했어. 그 다음 그치, 물을 끼얹어야지.
여보세요?
헹궈야 되는데 헹굼이 빠졌네. 그래서 헹구는 거는 각자 집에 가서 헹구세요. <laughs> 네, 자, 음악과 함께 신나게 우리 몸을 한번 풀어보실게요. 자, 우후, 우후. 자, 즐겁고 신나게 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예.
네, 좋습니다. 음악. 어머머. 아이고 세상에, 블루투스를 연결 안 했네. 이런. 네. 블루투스를 연결했어야 되는데. 네, 네. 갑니다. 박수! 즐겁고 신나게! 음악 안 맞지? 숨소리 올리시면서.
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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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목사님. 아유, 네. 네. 목사님. 아니, 전화한 거야, 목사님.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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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누가 차 갖고 온 사람 있어?
어?
차 갖고 온 사람 있냐고.
왜?
차를 너무 뒤에다가 놔둬갖고 앞으로 좀 당기면
저 위에 저 사 대표님 있을 거야, 아마.
어서 오세요. 라라라. 이꼬리 하나, 이꼬리. 이꼬리. 라라라라. 자, 머리 갑니다. 샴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
빵이 모자라니까.
아, 걱정하지 말라고. 아, 권사님. 걱정하지 마. 빵 많아. 걱정하지 말라고. 저 쌀 사람 다 있어. 걱정하지 마.
아야리야, 신나게
사모, 언제쯤 오나 전화해주세요.
아, 시간 되면 오지요.
근데 많이 왔다고?
아니요, 많아.
와우!
원장님이 걱정돼서 물어보는
맞아. 거기 빵 많아.
우리 학생들 자신에게 한번 박수를 한번 쳐보실게요. 자, 그 함성을 지르면서 시작! 이 박수는 본인들에게 드리는 박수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지금 첫 시작을요, 세상에 준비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체조를 하는데 너무 잘하셔. 그냥 우리 학생님은 어쩜 그렇게 잘 웃으시는지 그냥 아유 세상에, 저기 선생님한테 잘 배우셨나 봐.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 머리 웃음?
빵이 많이 있는데 빵 어떻게 되는 건 물어보고.
빵은 있어요, 빵은.
히히 웃음?
빵 포장.
머리가 좋아지는 웃음이죠.
빵은 있어요, 여기 또. 빵 갖고 왔어.
네, 자, 기억나시려나?
네.
머리가 좋아지는 웃음.
저 포장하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또
빵 다 가져가지. 이거는 몇 시쯤 올 거냐고.
보시오, 가슴 심장, 더 유식한 말로
몇 시쯤 와? 그럼 천천히 와요.
응.
심장이 튼튼해지는 웃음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소화기야, 소화. 소화가 잘 되는 웃음이 있어요. 그쵸? 자, 그럼 머리가 좋아지는 웃음이 뭘까요? 네. 그렇죠. 역시 배운 분이셔. <laughs> 네, 히히. 히히 하면요, 뇌를 자극을 시켜줍니다. 네, 머리가 좋아지는 웃음이에요. 그러면 자, 심장이 튼튼해지는 웃음 뭘까요?
박장대소 막 크게 웃는 거. 그렇지, 그렇지. 하하, 하하하. 자, 그러면 소화가 잘 되는 웃음 금방 하신. 그렇지, 그렇지. 호호. 소화가 잘 되는 웃음은 호호가 있어요. 네, 그러면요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가 좋아지는 웃음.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히히. 그래서 네, 히히히 웃으셔도 됩니다. 자, 머리가 좋아진다. 시작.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히히히히히히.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하하하하하하하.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오오오오오오오. 끝. 자, 이번에는요, 우리 학생님들만 웃음소리를 한번 내보실게요. 아, 우리 앞에 나온 예쁜 강사보다 <laughs> 목소리를 더 잘 내시는지 한번 볼 거예요. 제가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그러면 히히히히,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면 그렇지, 그렇지.
자진 제로 저기 있잖아.
얌전하게 하하하 하시면 안 돼요. 아주 그냥 오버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끊는 거 알아? 안 끊는 제가 그러니까 또 체인지 할 때.
그 다음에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잘하신다. 자, 그러면 네, 아유 감사해요. 네, 자, 그러면 머리가 좋아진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히, 히, 히. 자, 한번 웃어보실래요? 그냥 히로 시작. 아이고, 무슨 전설이 같은 것 같다. <laughs> 네, 자, 머리가 좋아진다. 히. 자, 시작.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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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그렇죠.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하하하하하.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우후! 와, 너무 잘하셨어요. 왜냐하면 제 소리에 묻혀서 그냥 크게 소리를 안 내실까봐 한번, 예, 해봤는데 너무 잘하세요. 그러니까 말씀도 많이 하시고 소리도 이렇게 내시고 또 구령도 저기 내시고 그러면요 배에 힘이 길러지잖아요. 그죠? 야, 배심으로 우리 한국 사람은 배심으로 한다고 하나? 그런 말 있나? <laughs> 네, 자, 그러면 머리가 좋아진다. 한 번만 더 이제 같이 신나게 크게 해볼게요. 진짜 머리가 좋아지실 것 같아요. 그죠? 자, 시작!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히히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하하하하하하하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호호호호호호호 끝. 역시 우리 학생님들은 배우신 분들이요. 너무 잘하세요. 집에 가서도 그냥 다른 분들 가르쳐드리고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학생님들은 지금 이 표정을 보아하니 너무 좋아. 힐링 교실에 오셔서 이렇게 좋으신 건가? 아니면 저 끝나면 뭐 이렇게 좋은 강의, 두뇌 운동 프로그램. 진짜 머리가 좋아지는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네, 이런 좋은, 네.
저기 저 사진이 이분이십니다.
모델. 모델.
진짜요?
모델.
어머머, 세상에, 멋지다.
박수!
어머, 세상에. 저 다음으로 멋진 분 처음 봤어요. <laughs> 네, 야, 멋지다. 세상에 진짜 모델이시네. 네. 우리 학생님들도 도전!
어머니, 어머니.
우리 모델님처럼 사실 수 있어요. 도전? 네. 자, 표정이, 그러니까 지금 이후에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서 그런가 우리 학생님들 표정들이 너무너무 좋으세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날마다 좋진 않죠? 그렇죠? 나도 날마다 좋진 않아요. 우리 남편하고 어저께 그냥 옥신각신해서 오늘 약간은 조금 거시기해요. 그래서 저도 오늘 풀고 가야 돼. 네. <laughs> 그래서 일단 우리에게는 있어요. 뿐이고가 있어요. 뿐이고. 누구 뿐이고?
예수님뿐이고,
역시, 네. 당신뿐이고를요. 그 당신을, 주님뿐이고로 바꿨어요.
주님뿐이고.
주님뿐이고. 우린 주님이 계셔서 살아가잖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 또, 주님은 제일 최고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님들, 우리 친구들 뿐이고, 목사님 뿐이고, 강사 뿐이고, 네, 그죠? 네, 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설령, 간혹 있더라도 이렇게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 친구분들 덕분에 또 우리 목사님, 여기 여러 강사, 네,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뿐이고라는, 당신뿐이고인데 그 노랫말 아시죠? 주님뿐이고로 바꿨는데, 자, 처음에 그 가사말이 여기에 있어도 할 때, 아, 우리 학생들 일어서서 하시면 정말 이런 저처럼 잘 추실 수 있는데 참 그렇죠? <laughs> 자, 여기에 있어도 누구뿐이고? 주님, 그렇지, 당신 주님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누구뿐이고? 주님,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누구뿐이에요? 주님뿐이다. 자, 힘든 날은, 우리가 힘든 날도 있잖아요. 그죠? 힘든 날은요, 혼자 견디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분 어깨에 살짝 기대면서, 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어서 가는 거예요. 기대어 가고, 좋은 날도 있으시죠? 좋은 날은 그냥 앞에 그냥 신나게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자, 비바람 불면, 네, 우리 옆에 짝꿍, 네, 손잡고, 주님 손잡고, 옆에 짝꿍 손잡고, 네, 갑니다. 그쵸? 그 다음 가사말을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또 음악 나오면 이제 기억날 것 같아요. 자, 음악과 함께 즐겁고 신나게 주님뿐이고 당신뿐이고 친구뿐이고, 네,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잘하실 수 있습니까?
네.
아멘. <laughs> 네, 좋습니다. 아이고야, 아멘도 나오고 난리 났어요. 네. 혹시 우리 사모님은 어디 가셨나요? 아, 아직, 그렇구나. 아유, 모델이 필요한데 누구 모델을 써야 되나? 자, 아이고, 목사님 바쁘셔서 저분은 저거, 아, 우리 권사님! 우리 권사님! 떨려? 앞에 나오면 떨리긴 해. 응. 어느 분 하얀 옷 입으신 분? 어머! 아, 시험 안 봐요. 시험 안 봐. <laughs> 자, 갑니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즐겁고 신나게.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짧은 세상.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어깨 기대고. 비바람이야.
비바람 불면
자, 옆에 손 잡으세요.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자, 돈 없어도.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돈 많아도. 목사님, 한번 나오시겠어요? 목사님? 목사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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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멘.
네. <laughs> 네, 역시, 네, 주님뿐이고, 목사님뿐이고, 네, 여러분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호흡하실게요. 운동 되셨죠? 앉아서 하셔도.
됐습니다.
아이고, 네, 저도 좀 숨 좀 쉬어야 되겠어요. 네. 자, 호흡합니다. 자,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아, 좋다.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자, 천천히 내쉬면서. 아, 좋다. 네, 두드리기 체조를 하시고, 집에서, 그죠? 집에서 막 주님뿐이고 막 혼자 하실 순 없잖아요. 그죠? 누가 보는 관객이 있어야지 하지. 그래서 두드리기 체조는 이렇게 막 두드리는 거는요, 혼자서도 하실 수 있잖아요. 머리도 두들기고 어깨도 두들기고 겨드랑이도 두들기고 배도 두들기고 다리도 두들기고, 이 두들기는 게 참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호흡. 네, 우리 남편이 저를 열받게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 인간이 막 욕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흡을 합니다. 이제 내 마음의 안정과 <laughs> 평화를 위해서, 네, 평안을 위해서, 네, 들이마시면서, 자, 내쉬면서 그렇지 않고, 아, 좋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 좋다. 네, 이렇게 하면서요, 운동도 하시고, 내 마음에 불편하고 힘든 것도, 네, 호흡하면서 풀어내시고, 운동을 혹시나 과격하게 하셨다 해도 호흡으로 풀어내시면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행복하게, 네, 건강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아이고, 아까 4분의 필요했는데 지금 네, 자, 우리 지금은 그냥 살짝 살짝, 네, 웃으셨죠? 그러니까 내 몸에다가 이제 신호를 보냈어요. 나 웃을 거니까 좋은 호르몬 엔돌핀 막 보내줘라 막 그러면서 이제 신호를 보냈어요. 그러면 이제 그냥 신나게 웃어야 되죠. 어떻게 웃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막 소리는 안 나와도 표정은 진짜 그냥 와, 최고입니다. 네, 저렇게 저렇게 웃으시면 됩니다. 이제 소리만 추가하시면 돼요. 박장대소를 한번 해보실게요. 네, 한 15초 정도, 15초 이상, 15초 정도까지만 웃으셔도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15초 웃는 게 사실 어려워요. 쉽진 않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계속 훈련을 받고 계속 웃는 연습을 하시고 그러면 넉넉히 하실 수 있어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대신에 이제 막 억지로 <laughs> 웃으래, 강사가 웃으라 그랬어. 그러니까 웃어야 돼. <laughs> 그것보다 네, 입꼬리를 올리면서, 아, 이거 제 눈꼬리가 올라가나? 아유, 올라가는지 제가 안 보여서 모르겠어요. 네, 입꼬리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자, 눈꼬리도 올리고 막 입꼬리도 올리면서 그냥 박장대소를 합니다. 박수도 치고 배도 두들기면서 상대방도 보면서 웃으십니다. 네, 한번 해보실까요? 네. 어디가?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100분 앉아 계셨는데 어디 가셨지? <laughs> 자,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준비 없이 그냥 바로 웃습니다. 자, 박장대소 시작!
와우, 최고십니다. 자, 당신 먼저.
멋져.
그쵸. 당신 먼저. 최고입니다. 네.
강사님 멋져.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학생님들도 멋지세요. 자, 당신 먼저 시작. 당신 먼저. 네, 자, 나. 대단한 사람이야. 목사님, 왜 해주세요?
뭘?
왜? 아이고, 잊어버렸네. 아유, 그러니까 잘 써야 되는, 잘 맞춰야죠. 자, 잘해줘요. 자, 나 대단한 사람이야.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자, 한 번만 더 우리 연습 안 한 것처럼, 지금 진짜예요. 네, 한 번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자, 나 하나님의 자녀, 아, 뭐, 나 대단한 사람이야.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행복한 시간 되세요.
네, 우리 강사님 위해서 박수! 당신 멋진 사람이야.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를 더 크게 하셔야지.
그래.
나 멋진 사람 다시 한번.
당신 멋진 사람이야. 하나님의 자녀니까. 아멘.